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 뉴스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내 마음속 최고 엠브이에 투자했던 정동원 엄청난 비용 공개. SBS MTV 더쇼 정동원의 무대는 수백만의 시청자를 모았다. 최고 시청률 기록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더쇼에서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내 마음속 최고 무대를 꾸몄다. 십일 일 오후 방송된 SBS MTV 음악 프로그램 더쇼에서 가수 정동원이 내 마음속 최고로 시원하고 귀여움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다. 이날 정동원은 누구나 쉽게 흥얼거릴 수 있는 멜로디가 매력적인 곡 내 마음속 최고로 팬들을 향한 고백을 맑고 순수한 목소리와 신나는 리듬감으로 담아냈다. 지난 오 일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발표한 정동원이 엠비씨 에프엠포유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 코너 퀴즈 음악 중심의 출전으로 출연했다. 성우 김보민과 함께 출연한 정동원은 피땀 눈물도 좋아하고 방탄소년단 노래는 다 좋아했다고 밝히며 트로트 가락으로 방탄소년단의 디엔에이를 구성지게 불러 눈길을 끌었다. 이에 김보민은 바이브레이션을 꺾기로 바꿔버리는구나라고 감탄했고 디제이 전효성은 트로트 버전으로 듣는 것도 굉장히 좋다. 가사가 잘 어울린다며 폭풍 칭찬했다. 김보민이 동원 군도 방탄소년단처럼 사랑을 받아서 트로트로 빌보드 어워즈 갈 수도 있지 않나라고 말하자 정동원은 빌보드 차트 일 위의 꿈이 있다고 말했다. 정동원은 어린이날 발표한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라이브로 불러 귀호강 무대를 선사했다. 전효성은 라이브를 흐트럼 없이 한다며 극찬했다. 정동원은 동갑 팬이 꽤 있다. 처음에는 존댓말 하다가 슬슬 말을 놓는다고 말하며 웃음을 지었다. 정동원에게 지난 어린이날에 대해 묻자 얼마 전 어린이날이었는데 갖고 싶은 게 있어야 하는데 성숙해져서 그런지 갖고 싶은 게 없더라. 장난감 별로 안 갖고 싶더라. 이제 청소년이 된 것 같다고 말하며 삐약이를 졸업했음을 드러냈다. 라디오 출연 후 정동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꿈꾸라 잘 다녀왔습니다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엠씨 전효성과 함께 출연한 성우 김보민과 함께 촬영한 사진에서 정동원은 양손으로 손하트를 만들어 보이며 눈웃음을 지었다. 엠비씨 에프엠포유 전효성의 꿈꾸는 라디오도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꿈꾸는 라디오 마음속 최고자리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귀여움으로 심쿵하게 만드는 삐약이 왕자님 정동원 님의 셀카. 꿈꾸라의 저장이라는 글과 함께 정동원의 사진을 공개해 팬들을 설레게 했다.